계시록 변론 스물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계시록 십팔 장을 통하여 바벨론 멸망에 대해서, 귀신의 처소에 대해서, 한 시간의 멸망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장은 음란사치 타락한 바벨론 도성이 하루아침에 무너지고 망한다는 것인데요. 하나님께서는 새 시대를 이루는 종말에 심판받는 땅을 바벨론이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어떻게 자기가 영화롭게 하였으며 또 어떻게 사치했는지 그만큼 애통과 곤란으로 갚아준다는 말씀인데요. 계시록 십삼 장의 후 삼 년 반 수정통치 기간에 짐승의 표 육육육의 표를 받은 자들은 심판의 대상자가 되고 멸망의 대상자가 되는데, 그러한 심판의 대상자가 된 표받은 자들만 사는 세상을 이제는 바벨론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보면 될 겁니다. 그래서 속화되고 부패된 또 이러한 신령하고 거룩한 계가 없는 세상도 성경에서는 바벨론이라고 보는 것도 있고요. 이렇게 망할 세-, 한 시간에 망할 세상으로 짐승의 표를 받은 세상을 바벨론으로 보는 경우도 있는데요. 역사는 이제 아까 외운 것처럼 이제 하나님이 원수를 갚아주는데 짐승의 표를 받아서 심판의 대상자가 된 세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일들을 통하여 이제 이 세상은 완전히 없어지게 되고 새로운 에덴 동산의 축복으로 재창조된 그러한 축복의 나라가 올 것을 말씀하셨는데요. 이때 이제 미리 이 죄에 동참하지 않고 이 여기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가 신앙을 가져야 되는데, 그것이 바로 전삼 년만에 진리의 심판의 다림줄의 변론을 듣고 순종함으로 한 곳으로 모아져서 인을 받든지 또 예비투보제에 보호받든지 이러한 두 가지 방법으로 구원하는데, 이때에 그 신앙을 개인적인 신앙으로 그 말씀의 빛 따라 들어오지 않으면 환난에 빠지고, 환난에 빠지면 이렇게 멸망의 대상자가 돼서 한 시간에 불탈 수 없는 세상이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건데요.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이 일 후에 다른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권세를 가졌는데 그의 영광으로 환하여 땅이 환하여 지더라. 힘센 음성으로 외쳐 가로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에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그 음행의 찐내 포도주로 인하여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땅의 왕들이 그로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또 땅의 상고들도 그 사치의 세력으로 인하여 치부하였다 하더라.
이런 것처럼 이제는 바벨론이 망할 때 이제는 다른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온다. 이것은 이제 백마탄 군대가 되어서 이제 이 세상에 지상강림하는 때를 얘기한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은 이제 인맞은 십만 사천 명은 천사년반 삼십칠 개월 동안 나오게 되고 오 개월 황충의 때 택한 백성을 해결시키고 이제는 변화 승천하여 이제는 뭐 천국에서 왕국 부서들을 그리고 이제 심판하러 오시는 주님의 지상령 지상강림할 때 백마탄자가 되어서 우리가 이제는 아마겟돈 때 최종 승리하게 되는데 바로 이때 이제 그 지상강림하는 때가 돌아온 때죠. 그래서 이때 이제 내가 땅이 화끈해진다 얘기했는데 십만 사천 명의 무리가 또 나타난다면 얼마나 또 변화쳐야 되는 모습이 아주 아주 <clears throat> 아주 의대고 그냥 엄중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땅에 아주 황해졌다 하는데 큰 그 권세를 가졌다. 근데 이 세상은 다 무너지는 세상이고 망할 세상이 됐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가 떠난 마귀 세력에 대해서 아주 그냥 죄가 사무쳐서 심판의 대상자가 된 세상이다. 그런데 거의 귀신의 처소다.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이 되었다. 이렇게 했죠. 이것은 인맞은 십만 사천 명이 나오면 공중권세를 잡은 마귀들이 거기에 있을 곳을 얻지 못하고 다 땅으로 쫓겨내려온다. 인맞은 십만 사천 명이 나오면 마귀가 자기 때가 이제 다 된 걸 알기 때문에 이제는 그 마귀는 십만 사천 명을 가장 싫어하는데, 그래서 이 땅에 마귀가 쫓겨내려옴으로 이제 더 마귀 세상에서 음란부패 사치 타락한 세상에 대해서 아주 음행과 악행을 많이 저질러주는 그런 세상이 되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것을 바벨론이라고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 첫 번째는 귀신의 처소다. 하늘 마귀 떼가 몽땅 땅으로 쫓겨내려오고, 두 번째는 음녀 세상이다. 붉은 용, 붉은 짐승, 거짓 선지자가 다스리는 세상이 됐죠. 그래서 공산당을 사랑하고 공산당에 그리고 협상하고 공산당을 따라가는 자들을 음녀 정권, 음녀 교권이라고 그랬죠. 이 사람들은 이제 망할 자들이 되는 것이죠. 세 번째는 극도로 사치한 세상이다. 모든 사람들이 사치에 이제 아주 향락에 빠지는 그런 세상이 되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사 절입니다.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다른 음성이 나서 가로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의 받을 재앙을 받지 말라.
이것은 이제 지금 알곡과 쭉정이를 가르는 전삼 년 만에 미리 나와야 되겠죠. 죄악된 세상에서는 나올 수가 없으니까 전삼 년의 진리 심판에 대한 줄로 속량 역사가 진행될 때 이 말씀의 빛 따라 몸으로 이제는 충성과 진실을 다하면 인발인 십만 사천 명이 되어서 변화승천하는 영광을 누리고 또 신부단장은 되지 못하였을지라도 진리 앞에 순종함으로 예비적 옷을 인도받아서 보호하여 양육을 받고 피까지 정결케 되는 원죄와 자범죄 해결받는 그런 은혜로 천년 특별 몸으로 이제는 새 시대의 백성이 되는 방법으로 나와야 되는데요. 지금이 바로 이제 나와야 될 때죠. 전삼에 들어갈 날이 지금 임박한 때 우리가 살고 있죠. 그래서 이런 죄악 세상에 동참하지 말고 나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첫대계와 바벨계로 나눠지는 때가 되어서 첫대계에 완전 변화의 역사가 아니면 하나님의 함께하지 않고 이제 마귀 세력에게 지게 되기 때문에 흑암에 빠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때 나와야 될 때가 바로 그때다. 그래서 이것은 전삼 년 만에 알곡과 쭉정이를 가를 때 반드시 알곡으로 모아지는 은혜를 받는 것이 이 시대의 축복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후삼 년에 빠지면 이렇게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가 없고 이제는 짐승의 표를 받음으로 심판의 대상자, 멸망의 대상자가 되니까 거기에 참여하지 말고 이제 나오라 이 말이죠. 지금 이러한 없는 정권과 격권에서 그걸 대해서 이제는 신령한 이제 교회로 나와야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 이 시대의 사랑의 방주, 은혜의 방주, 구원의 방주인데 첫대 교회가 바로 그러한 사명을 맡은 교회다. 흑암을 뚫고 알곡을 모으는 끝을 맺는 교회에서 알곡을 모아, 알곡으로 모아야만 시온의 무리가 되고 임마누엘의 역사 아래 하나님의 절대적인 보호와 인도를 받는 이러한 시온의 무리가 돼서 다윗 왕국을 건설하는 천년왕국의 복을 누리게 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오 절 육 절입니다. 그 죄는 하늘에서 사무쳤으며 하나님 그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시니라. 그가 준 대로 그에게 주고 그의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고 그 섞은 대로 갑절이나 섞어 그에게 주라. 하나님의 상급도 갑절이나 주지만 여기 심판에 대해서 이 벌도 갑절이나 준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그래서 죄악이 아주 하늘에 사무쳤다. 하나님께서는 오랜 세월 동안 많은 죄악된 세상을 참고 기다렸지만은 심판대가 되면 하나님이 이렇게 이제는 그 죄악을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는 때가 오므로 심판을 하게 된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극도로 많은 죄를 져서 하나님 사무친 이들은 이제 죄악을 분류한다면 먼저 이 세상은 정치적으로 많은 범죄를 했고 사상적으로 또 많은 범죄를 저질렀고 전쟁으로 인한 또한 범죄행위가 끊임없이 많이 일어났죠. 그 종교적으로 또 범한 자가 있고 그 다음에 세상은 방랑의 자유의 죄다.
그것은 질서 안에서 자유를 누리는 것이 이게 진정한 자유인데, 방랑의 자유가 되어서 자기 마음대로 하다 보니까 이 세상은 혼란하고 아주 이러한 무질서한 세상이 되어서 제약된 세상이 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시대는 이제 성경적으로 중요한 범죄 중에 하나가 예언의 말씀의 변론을 무시하고 멸시하는 것이 이게 큰 죄다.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켜야 복을 받는다 그랬는데 예언의 말씀을 전하는 것을 싫어하고 이걸 무시한다면 심판받을 죄가 되는 겁니다. 또 한 가지는 이제 무신론 유물론의 공산주의 사상은 마귀의 세력인데 마귀의 세력을 좋아하고 또 이제 교통하고 협상하고 마귀의 세력을 따르는 것은 큰 죄가 되죠. 그래서 이런 자들은 망하게 되는 때가 오는 것이 인간 종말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심판의 다람쥐의 변론은 이제는 마지막으로 사랑의 변론을 경고를 하고 이 변론대로 순종치 않으면 망하게 된다는 것이 하나님의 엄중한 말씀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세상이냐? 칠 절입니다. 그가 어떻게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하였든지 그만큼 고난과 애통으로 갚아주라. 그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단코 애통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그들의 사상은 전부 자기를 영화롭게 하려는 데서 극도로 물질 문명의 도취가 돼서 쾌락과 자기 유익을 구하는 세상이 된 것이죠. 반기독교적인 사회가 됐죠. 공산당과 협상하기 때문에 영원한 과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짐승한테 시집을 간 거나 마찬가지죠. 예, 기독교에는 참된 신랑인 주님만 바라고 주님만 신랑으로 모셔야 되는데 이 세상 사람들은 짐승의 세력인 마귀의 세력인 공산당을 좋아해서 공산당과 협상하고 공산당을 좋아하니까 공산당에 시집간 거나 마찬가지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자기는 과부가 아니다. 또 자기는 여왕이다. 그 세가 이러한 세상이 영원한 자기들이 권세를 받은 것처럼 사는 자들이 된 것이죠. 그래서 결단코 자기들은 망하지도 않고 이렇게 자기들은 이제는 심판받을 것을 모르고 이런 영원한 권세를 받은 것처럼 행동하다가 결국 망한다. 지금으로 보면 이 한국적으로는 청말 시대인 이 좌파 정권이 음력 격관 정권이 현재가 그런 시대가 온 거지요. 그래서 많은 제약과 거짓말로 이제 살아가다가 결국 것이 다 드러나게 되고, 그래서 심판의 대상자, 멸망의 대상자가 된 세상인데 한국이 지금 그런 형국에 처해 있는 것이죠. 이것이 이제 심판대가 갖고 온 징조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팔 절에서 십 절입니다. 그러므로 하루 동안에 그 재앙들이 이르리니 곧 사망과 애통과 흉년이라. 그가 또한 불에 살려지리니 그를 심판하신 주 여호와 주 하나님은 강하신 자이시니라. 그와 함께 음행하고 사치하던 땅의 왕들이 그 불붙는 연기를 보고 위하여 울고 가슴을 치며 그 고난을 무서워, 무서워하여 멀리서 가로되 화이투다 화이투다 큰 성 견고한 성 바벨론이요 이 시간에 네 심판이 이르렀다 하리로다. 이거는 이제 이러한 심판의 대상자가 되는 이 세상을 많은 상고들은 무역업자가 되겠죠. 무역하는 사람들이 배에서 보면 하루아침에 불타서 한 시간에 불, 불성각이 돼서 다 망하게 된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죄를 많이 져서 그때는 이제 회개도 안 되니까 울고불고해야 소용도 없는 것이고 이 세상은 더 이상 유지되는 세상이 아니라 이때는 권세받은 자나 부자나 뭐 음란한 자나 다 함께 망하는 세상이니까 이렇게 애통하고 이제 울 수밖에 없는 때가 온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만왕의 왕이 이제 심판하시는 때가 됐기 때문에 또 나중에는 한 시간에 멸망한다는 것은 핵무기를 사용하기 때문에 결국은 완전히 망하게 될 것을 말씀하신 것이죠. 그래서 계시록 십육 장 십 절 십팔 절에 보면 일곱 자 그 대접을 공기 가운데 쏟음에 그 음성이 성전에서 보좌로부터 나와서 가로되 아니 번개와 음성과 뇌성이 있고 큰 지진이 있어 어찌 큰지 땅에 있어 허물로 이같이 큰 지진이 없었더라. 이것은 실제적인 지진이 나는 것처럼 핵무기가 터지니까 이 세상은 얼마나 그 고난의 세상이 되겠습니까? 이런 일이 벌어져서 호흡이 부재해서 민족들은 불에 불에 굽는 햇돌같이 된다. 이사야 삼십삼 장에서는 이렇게 말하죠. 이것이 이제 핵무기가 터져서 마지막 멸망하는 때가 바로 한 시간으로 불태울 때다. 지금 무기가 발달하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한 시간에 불태울 수 있는 세상이 된 것이죠. 이것이 심판의 때가 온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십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땅의 상고들이 그를 위하여 울고 애통하는 것은 다시 상품을 사는 자가 없습니다. 그 상품은 금과 은과 보석과 진주와 세마포와 자주 옷감과 비단과 붉은 옷감이요 각종 항목과 각종 상아 기명이요 값진 나무와 진유와 철과 옥석으로 만든 기명이요 계피와 향료와 향과 향유와 유향과 포도주와 감람유와 고운 밀가루와 말과 소와 양과 말과 수레와 종들, 종들과 사람들의 영혼이라. 상품이 아주 최고로 발달해서 아주 갖가지 상품이 풍부하다 이 말이죠. 이런 사차 물품이 발달한 세상이 지금이죠. 그래서 지금 상장을 가면 얼마나 상품이 아주 산같이 많이 쌓여 있습니까? 그 화려한 것들이 다 망하게 되고 심지어 사람까지도 여기 파고 산다 그랬죠. 그래서 사람이 유해되는 때가 됐고 또 교회도 사고 파는 때가 왔죠.
이런 것들이 보면 심판의 대상자가 된 세상은 극도로 물질이 많아서 이 화려한 세상으로 천년만년 살 것 같지만은 이 세상이 한 시간에 불탈 때가 온다. 지금은 아주 이제 물질 문명이 발달해서 얼마나 많은 상품을 내놓고 있습니까? 이것이 다 망한다 이 말이죠. 이제는 사상도 이제 그 몸도 음란하고 노가다된 죄악을 부끄럽게 여기지 않는 세상이 되어서 이런 세상이 다 심판의 대상이 됐다 이 말이죠. 그래서 자꾸 얘기하는 것처럼 이제는 한 시간에 망한다. 지금은 웰빙과 뭐 웰다잉, 그래서 잘 먹고 잘 살다 죽자 뭐 이런 풍조가 있는데 이것이 결국 망할 세상의 풍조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것이죠. 이런 세상이 대부분의 바벨론 세상인데 한국은 선진국가라 먼저 이런 세상이 왔고 또 심판도 먼저 받고 또 복도 먼저 받게 되는 것은 한국의 선진국가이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세상은 세계적으로는 전삼 년 반 지나고 후삼 년 반 지나고 이제는 대접장과 아마겟돈 때를 얘기하지만은 한국은 지금 이런 세상이 지금 왔다 이렇게 보는 것이 맞습니다. 북방 환란이 온다면 하나님의 심판이기 때문에 한국이 먼저 심판받는 이런 세상은 한 시간에 망할 정도로 이렇게 다 망하게 된다. 예, 세상 전체로는 이제 후삼 년반 지나서 진중에 팔린 자들이 아니 대접장의 괴로움을 받다가 아마겟돈 때 한 시간으로 망하는 때가 오는 것이지만 이제 한국의 같은 경우는 먼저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십사 절 십구 절입니다. 바벨론아, 네 영혼이 탐하던 과실이 네게서 <coughs> 떠났으며 맛있는 것들과 빛난 것들이 다 없어졌으니 사람들이 결코 이것들을 다시 보지 못하리라. 바벨론을 인하여 치부한 이 상품의 상고들이 그 고난을 무서워하며 멀리서 울고 애통하여 가로되 화이트다 화이트다 큰 성이여, 세마포와 자주와 붉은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민 것인데 그러한 부가 일시간에 망하였도다. 각 선장과 각 선, 각처를 다니는 성벽들과 선인들과 바다에 일하는 자들과 멀리서 그 붉은 연기를 보고 외쳐가로되 이 큰 성과 같은 성이 어디 있느뇨 하여 티끌을 자기 머리에 뿌리고 울고 애통하여 외쳐가로되 화이트다 화이트다 이 큰 성이여, 바다에서 배부리는 모든 자를 너희 보배로운 상품을 인하여 치부했더니 일시간에 망하였도다. 한 시간에 망한다는 말이 자꾸 나오지요. 그래서 아주 화려한 이런 세상에 상품이 많은 세상이고 지금 무역 대국이 돼서 무역 번성시대가 됐죠. 그래서 이것은 이제 무역선에서 이 망할 때 세상을 보면 화려했던 세상이 이제 한 시간에 불타는 그런 광경을 목도해서 애통하지만 이제 끝날이고 이제 소용이 없게 되는 것이죠. 이런 세상을 맞이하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음란하고 부패하고 사치해서 이 물질에 아주 쾌락으로 사치로 살아가는 세상이 되는데 이것이 망하는 때를 목도할 때가 온다. 이것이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마지막 아마겟돈 최종 전쟁 때 이런 세상이 되고 마는 때가 오는 것이다. 이것이 다 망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제 보물을 하늘에 쌓아야 되는데 땅에서 천년만년 살 것처럼 많은 부를 쌓고 사치하는 자들이 애통하는 때가 반드시 오게 된다. 이것이 심판 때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이십 절입니다. 근데 이때는 이제 즐거워하는 자들이 있죠. 하늘과 성도들과 사도들과 선지자들이 그를 인하여 즐거워하라. 하나님이 너희를 신원하신 심판을 그에게 하셨습니다. 이때 성도들과 사도들은 선지자들 즐거워한다 이 말이죠. 그동안 많은 이제 고난을 당했고 순교를 당한 자들이 많이 있죠. 핍박을 당한 자들이, 이러한 자들이 이제 아주 기쁨의 시간이 온다. 신원하여 준다. 원수를 갚아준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많은 순교자의 원한을 갚아줘서 완전히 망하게 하는 이때 이제 그 사람들은 즐거워 기뻐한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는 참된 시온의 물에 가서 참된 기독교에서 예수 믿고 중생받고 또 예언의 말씀 읽고 듣고 해서 이제 일곱 영을 받아서 변성처럼 몸이 되고 또 심판과 성령을 받아서 피까지 정결케 되므로 천년, 천년 동안 죽지 않을 백성에 대해서 세계 축복을 누릴 자, 이런 자들은 기뻐하지만 그 나머지 사람들은 망하게 된다. 우상을 섬기던 자인가 탈선되고 이단들은 다 이때 망하게 되죠. 그래서 이때 즐거워하려면 지금 참된 신앙을 갖는 것이 중요한 때다. 이걸 우리가 아셔야 되고, 이러한 세마포 준비, 또 등불 준비, 기름 준비를 해서 주님을 영접할 신앙 준비를 하는 자들은 복받아서 이렇게 기뻐할 때가 오지만은 그 나머지 사람들은 환난장에 괴로움을 다 당하다, 괴로움을 당하다가 한 시간에 망할 수밖에 없는 세상이 된다. 이걸 여러분이 지금 생각해서 지금은 의롭고 경건하고 거룩하고 구별되고 정직한 삶 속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될 때가 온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이때 망하는 모습이 이제 아주 이렇게 표현됐죠. 이에 한 힘센, 힘센 천사가 큰 맷돌 같은 돌을 들어 바다에 던져 가로되 큰 성 바벨론 이같이 몹시 더러워서 결코 다시 보이지 아니하리로다.
세상이 이제 마지막으로 안 보이는 세상이 돼서 마치 맷돌을 바다에 던지면 가라앉고 없어지는 것처럼 이 세상에 화려하고 부패한 세상은 다 없어지고 다시는 보이지 않는 때가 온다. 이걸 말씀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이제 바벨론 세상, 바벨론화된 세상에 이제 쾌락을 가지고 천년만년 땅에 살 것처럼 사는 자들은 결국 이렇게 애통해서 세상 자체가 없어지는 때에 다 망하게 된다. 그래서 하나님은 재창조해서 에덴 동산에 복귀해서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게 되는 것이 계시록 이십 장 사 절에 천지 창조의 목적을 달성하는 그런 때가 오는 것이고, 이 복락을 주기 위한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다. 이걸 믿고 진리의 사랑에 따라서 말씀의 빛에 따라서 황무소로 모아지는 때 여러분들 이 진리 앞에 순종함으로 이제 원죄 자본들을 해결받고 가족적인 축복으로 단체적인 축복으로 자손 만대 축복을 누리는 이런 때가 온다는 사실을 여러분 아시고 그 복락을 누릴 수 있도록 진리 앞에 순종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예, 또 거문고 타는 자와 또 풍류하는 자와 퉁소 부는 자와 나팔 부는 자들의 소리가 결코 다시 네 가운데 들리지 아니하고, 물론 어떤 세공업자든지 다 결코 다시 네 가운데 보이지 아니하고, 또 맷돌 소리가 결코 다시 네 가운데 들리지 아니하고, 등불 및 결코 다시 네 가운데 비치지 아니하고, 신랑과 신부의 음성이 결코 다시 네 가운데 돌리지, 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너희 상고들과 땅의 왕족이라 네 복수를 인하여 만국이 미혹되었도다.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및 땅 위에 죽임을 당한 모든 자의 피가 성중에 보였느니라 하더라. 그래서 악의 세력을 완전히 없애는 때 이제 죄악된 세상은 살아남을 수가 없고, 이제는 원수를 갚아주는 때 참된 기독교인들은 복을 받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일들이 이제 동방 땅끝 해돋는 나라에서 말세 사명자가 나타나므로 이제는 그러한 동방 역사를 통하여 인바진 십만 사천 명이 나오게 되고, 인바진 십만 사천 명을 통하여 아마겟돈 때 최종 승리해서 세상을 재창조하고 이제는 그런 축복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다. 그 사랑을 누릴 수 있는 복된 종들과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